안녕하십니까. 서대문구 충현천연 부간 신촌동 주이삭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위원님들과 구민 여러분께 이천이십삼 년도 공무국외 출장 결과 보고를 드리게 되어 뜻깊게 생각합니다. 저희 의원들은 총 여섯 명 그리고 직원 세 명을 포함해서 총 구 명이 일본 내 총 다섯 개 기관에 방문할 목적으로 사박 오일 동안 국외 공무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출장을 다녀온 의원은 직책을 생략하고 이동화, 이종석, 이경선, 김덕현, 주이삭, 안양식 의원입니다. 출장의 뭐 목적은 이렇게 옆에 나온 피피티에 적혀 있는 대로인데요. 각 다녀온 기관, 방문지, 또 기타 시간에 짬을 내어 경험했던 것들을 차례대로 순서대로 설명하는 식으로 보고 드리겠습니다. 아, 그 전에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많은 국민 여러분께서 지방의원들의 국외 출장을 두고 따가운 시선을 현재도 보내주고 계십니다. 아, 국민 여러분의 그러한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을 모두 걷어주시, 걷어가실 수 있게끔 출장을 준비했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겠는데요. 어떤 컨셉으로 출장을 갈지, 그 컨셉에 맞는 나라는 어디이고 그 나라에서 그 중에서도 어딜 방문할지, 자료조사와 출장 준비, 결과 보고까지 모든 과정에서 의원들이 적극 참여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다녀온 후 작성하는 보고서 역시 각 의원별로 각자 경험한 것을 작성하여 제출하였다는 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특정 도시에만 있지 않았습니다. 다양한 기관을 방문하다 보니 지도와 같이 장거리 이동을 했고요. 그중에는 뭐 우리나라의 케이티엑스와 같이 신칸센도 타봤습니다. 다수의 기관을 방문하는 만큼 어, 일부 여행사를 통한 이동 차량과 통역의 도움을 받는 것 외엔 전 과정에서 의원들이 주체가 되어 출장을 다녀왔음을 먼저 말씀드리면서 어떤 지방의회의 어떤 신뢰성을 회복하기 위한 활동을 함께 좀 가미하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 출장을 다녀왔다는 것을 보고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첫날째부터 오 일 동안 어딜 다녀왔는지 또 어떤 차관점이 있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일차 방문한 기관은 탐포포의 집 하나아트센터라는 곳입니다. 나라현 작은 마을에 있는 일종의 장애인 종합복지시설인데 이곳은 장애인의 예술활동을 통한 수익 창출 구조를 만든 곳입니다. 어, 사진이 계속 나오는데 천천히 돌려주세요. 단순히 예술작품을 판매하는 것에서 나아가 모든 작품의 저작권을 등록하고 디자인으로 굿즈를 제작하여 판매하고 또 이런 저작권을 통해서 어떤 시설이나 기관들이 만드는 작품들의 그 저작권료를 받아서 수익을 창출하는 저작권 비즈니스가 활발히 행해지고 있던 곳이었습니다. 이 기관 자체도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국가의 보조금을 받아서 시설을 운영하는 건데 이것과는 별개로 이 저작권 비즈니스, 비즈니스를 통해 얻은 수익을 등록된 장애 예술인에게 분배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식이었냐면은 어느 디자인에 대해서 판권 한 백 퍼센트의 수익을 받았다, 얻었다. 그러면 그 작품의 작가에게 삼십 퍼센트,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이 시설에서 등록된 다른 장애인들에게 일종의 월급 개념, 수당 개념으로 매달 십오에서 한 이십만 원 정도씩 이렇게 계속해서 정기적인 수익이 나게끔 배분을, 분배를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소소한 기본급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탐포포의 집에서 만들어진 미술 작품이나 디자인은요, 어, 사진도 좀 넘겨주시겠어요? 어, 여기에는 없는데 그 우리 탐포포의 집 센터장이 소개를 해주는 피피티 상에는 그 어디에서 우리 등록장애인 장애 예술인들이 만든 디자인들이 어떻게 이용되고 있는지, 시설에 이용되고 있는지 보여줬었는데, 이러한 디자인들이 지자체 건물 내 주요 디자인으로 차용되고 있어서 실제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탐포포의 집은 천구백칠십삼 년 장애인 자녀를 둔 부모 모임에서 시작을 해서 오십 년의 역사가 여전히 진행되는 곳이었습니다. 현재 일본 내에서 돌봄과 예술을 접목한 장애인 예술운동의 구심점이 되고 있다고 자신 있게 이야기하던데요. 탐포포는 우리말로 민들레라는 뜻입니다. 민들레가 바람에 날려 씨를 날리듯 이 센터를 통해 장애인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이 확산되고자 한다는 그런 의미라고 합니다. 어, 사실 저희 의원들이 각자가 궁금한 것들이 있어서 질문을 했고 착안점들에 대해서 결과 보고서를 작성을 했는데요. 오늘 제가 얘기하는 건 모든 의원님들의 의견을 다 이야기할 수 없어서 그냥 발표하는 제 중심으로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가장 궁금했던 건 이 같은 장애 예술인을 기관에 등록할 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특정한 기준이나 아니면 선발 과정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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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지 직접 여부를 여쭤봤는데 특정 기준이나 과정 없이 누구든지 센터에서 예술 활동을 할 의지만 있다면 어, 장애인이라면 참여가 가능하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제가 그간 너무 경쟁에 찌들어 살았나 <laughs> 이런 또 생각을 했었는데, 어찌됐든 이런 진입장벽을 낮추고 다양한 가능성이 피어날 수 있는 어떤 그런 센터 진입의 그 뭐랄까요, 얕은 장벽이랄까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 인식의 전환의 계기가 될 수도 있었다고 봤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이십 년 십이월부터 장애예술인 문화예술 활동 지원에 관한 법률이 시행되고 있고, 최근엔 문체부에서 장애예술인 창작물에 대해 우리 지자체나 어디나 삼 퍼센트 우선구매 제도를 시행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일본에 비하면 좀 늦은 감이 있지만 이제부터라도 우리 지방자치단체가 장애인의 예술활동에 관심을 기울이고 지원하는 방안을 찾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지원사업 예시가 있다면 어, 뭐 예를 들어서 우리 구 또 장애인 직업교육 사업들이 있잖아요. 뭐 내일키움 시설이라든지 그런 데서 대체로 바리스타나 제과제빵 같은 직업교육 중심인데 문화예술 영역으로 예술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려는 노력도 저는 필요하다고 보고요. 서대문구에서 조성하는 시설이라든지 각종 뭐 굿즈를 제작을 할 때 이런 장애예술인의 디자인을 활용하려는 노력도 좀 필요하다 싶습니다. 우리가 뭐 여성 친화 기업, 뭐 또 청년, 뭐 사회적 기업, 뭐 이런 걸 또 이렇게 좀 장려하는 제도가 있잖아요. 이런 부분에 우리 장애 예술인에 대해서 고민하는 내용도 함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회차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카미카츠라는 곳에 방문했는데요. 여기는 도쿠시마현의 산골짜기 마을입니다. 아니, 왜 서울과 환경이 전혀 다른 산골짜기 마을에 갔는가 의아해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곳은 이천삼 년도 일본 내에서 최초로 폐기물 제로, 그러니까 우리에게 영어로 익숙한 제로 웨이스트를 선언을 한 곳이고, 심지어는 마을 내 발생 쓰레기를 재활용하는 비율이 팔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곳입니다. 우리 국내에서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해 쓰레기 배출을 줄이는 것을 장려하는 다양한 활동과 정책이 있지만요, 뚜렷한 성과가 느껴지지 않는다고 보실 겁니다. 그것이 현실일 텐데 우리 의원들은 이 마을에서 그래서 좀 대안을 찾고자 하고 방문을 해봤습니다. 구십구 년도까지만 해도 이 카미카츠 마을에서는 각자 마당에서 폐기물을 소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천 년에 처음으로 마을 내 공공소각장이 만들어졌는데, 근데 이 년 후에 다이옥신 이슈가 상당히 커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각장을 폐쇄하게 됐고, 그러면 그 다이옥신의 문제가 없을 정도의 기준을 갖춘 소각장을 만들려고 하니 돈이 없어서 차라리 그럼 재활용을 하자 <laughs> 이런 사고의 전환을 했다고 합니다. 카미카츠 마을의 제로 웨이스트 센터, 지금 여기 사진에 보시면은 기다랗게 첫 번째 사진, 두 번째 사진 있다고 하면 기다랗게 있고, 두 번째 사진 딱 보셨을 때 뭐 특징점이 있을 건데 무슨 창문 같은 것들로 이렇게 조성이 돼 있죠. 마을 내에서 주민들이 사용하지 않겠다고 한 창문이나 문 등의 폐자재를 이용하여서 건축이 된 곳입니다. 이곳이 만들어진 후에 더 이상 마을 내에는 쓰레기 수거차가 돌지 않는다고 합니다. 마을 주민들이 직접 와서 갖고 와가지고 여기서 분리배출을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께서는 현재 재활용품을 혹시 몇 가지나 구분하십니까? 카미카츠 마을 같은 경우 아홉 가지로 처음에 시작을 하다가 저희도 아마 한 아홉 가지 정도 많이 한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근데 재활용품 수거 업체가 다 점점 다양해지면서 그 품목의 가짓수, 분리 배출을 해야 하는 품목의 가짓수도 늘어났고 이십 년이 지난 현재는 사십오 가지의 분리 배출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카미카츠 마을이 제로 웨이스트를 선도하는 데에는 주민들의 또 참여가 필수적이었는데요. 처음엔 주민들의 참여를 독려하는 것이 많이 어려웠지만 재활용품의 가치를 매기는 것, 지금 사진과 같이 보시면은 일 킬로그램당 수입, 일 킬로그램당 지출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가치를 매기는 것을 한번 해보니 많은 주민들이 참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인식의 전환이죠. 예컨대 재활용이 가능한 품목, 그래서 이 좋은 품질의 이 재활용품을, 그러니까 폐기물을, 폐기물이지만 재활용할 수 있는 거죠. 이거를 수거해가는 업체가 돈을 우리한테 주고, 그러니까 카미카츠 마을한테 돈을 주고 가져가는 겁니다. 그게 수입인 거고, 재활용이 불가능한 소각을 하거나 폐기를, 완전 폐기를 해야 되는 경우 이제 폐기 비용이 드는데 이 일 킬로그램를 버리면 얼마나 우리가 돈을 주고 폐기를 해야 되느냐, 그게 지출인 겁니다. 이걸 작성해 놓은 건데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어, 그 밖에도 또 포인트 제도를 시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곳의 포인트 제도는 분리배출해서 얻은 포인트로 어, 뭐 따로 뭐 현금처럼 사용을 한다기보다 쓰레기를 덜 발생시키는 생활용품으로 교환해주는 형식이었습니다. 지금 사진상에 보면 제가 들고 있는 요, 요, 요 뭐가 역삼각형에 뭐가 있는데 저게 세라믹으로 만들어진 커피 필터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종이 필터를 많이 쓰는데 이 종이, 종이를 이렇게 폐기하는 것들을 줄이고 계속 그 장기적으로 뭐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커피 필터랍니다. 오히려 맛도 더 좋아지더라고요. 실제로 먹어보니까요. 이게 삼백 포인트면 된다고 하는데 삼백 포인트면 우리 돈으로 한 삼, 사만 원 가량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궁금해서 저희 의원들이 어, 네이버에 검색을 해본 것 같아요. <laughs> 각자.
쿠팡에 실제로 그 가격에 팔더라고요. 아무튼 이와 비슷한 인센티브 제도는 해외에서도 우리나라에서도 다채롭게 있습니다. 어, 사 년 전에 제 팔 대 의원일 때 저나 이경선 의원님이 다녀온 저기 코펜하겐에서는 그 페트 수거 자판기가 있었는데 수거함에 페트를 넣으면 종이 영수증이 나오고 이를 마트에서 다른 물품 구매할 때 현금처럼 쓰는 이런 현금 포인트제가 있고, 우리 주변 지자체인 마포의 경우는 생활 폐기물의 중간 처리 시설로 소각 제로 가게를 만들었는데 여기서는 재활용품 배출한 뒤 포인트로 제로페이를 활용하는 형식으로 지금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여기 지금 마포구 쓰레기 소각장 이슈가 있잖아요. 거기에 대한 어떤, 어떤 대응 방식으로 지금 만들어지는 건데, 하여튼 마포의 사례는 그렇고요. 은평구 같은 경우도 그린 모아모아 사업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기에서 분리배출을 할 때는 포인트보다는 쓰레기 종량제 봉투를 이제 제공해주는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이 카미카치 마을의 제로 웨이스트 센터와 비슷한 사례가 우리 구의 경우는 천연동에 분리배출하는 장소인 골목관리소가 세 곳이 있을 텐데요. 특별히 인센티브 제도라든지 아까 보셨던 일 킬로그램당 수입 지출에 대해서 뭐 이렇게 표시를 한다든지 뭐 이런 개념들, 또 우리 구에서 주민들한테 제공을 하는 어떤 홍보물이죠. 재활용, 재활용 분리배출을 적극적으로 합시다라고 하는 곳에 그런 금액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정보 제공이 많이 상대적으로 좀 덜하다는 생각을 이곳에 다녀와서 해보았습니다. 어, 긴 시간에 걸쳐 다양한 분리배출하고 있는 카미카치 사례를 통해 여러분들 눈으로도 우리 구에 어떤 것들을 반영해야 될지 아마 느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삼 일차로 넘어가겠습니다. 삼 일차에 간 곳은 나기정이라는 마을입니다. 아, 처음에 이제 오사카로 떨어져서 오사카 일대라고 하는 게 그 오사카 밖으로 많이 다녔거든요. 그 세 번째 동네입니다. 이 나기정 마을이라는 곳인데 이곳은 기시다 일본 총리가 방문하여 더 유명해진 곳으로 출산율이 크게 늘어 기적의 마을이라 불리는 곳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칠팔, 서울은 그 중에서도 가장 낮은 영 점 오구 명인데요. 우리 의원들에게도 저출산 정책은 굉장히 큰 관심사였기 때문에 이곳을 방문했습니다. 사전조사를 통해 나기정 마을에서 출산 장려를 위한 다양한 경제적 지원을 한다는 것은 알고 있었고요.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우리 구에서도 유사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곳에 방문해서는 또 그 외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고 싶었는데요. 여기 출산율이 어, 얼마인지 아십니까? 이 점 구오 명입니다. 이 점 구오 명. 여타 다양한 사업들에서 뭐 경제적인 지원의 경우 뭐 금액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사실 큰 차이를 느끼진 못했습니다. 우리가 이, 우리 의원들이 뭐 우리 구청 각 부서로부터 업무 보고를 들을 때 그 지원한다고 하는 그런 내용에 비슷한 것들이 대체로 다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그 어찌됐든 나기정 마을에 그냥 단순히 돈 주고 끝내는 그런 개념의 정책 방향이 있지는 않았고 그 저출산 대책의 핵심이 주거와 일자리에 있더라고요. 특히 그 중에서도 일거리 편의점 사업이 있었는데 꽤 색다르게 다가왔습니다. 지금 잘 안 보이시죠? 어, 아래쪽에 네 개 네모칸이 두 위아래로 있는데 아래쪽에 있는 게 일거리 편의점 사업에 대한 그 요약 내용입니다.
육아를 하면서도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단시간 동안이라도 일할 거리를 지자체가 중개를 해서 지속적으로 제공을 하는 건데요. 사전에 이 사업에 참여자로 등록된 사람들, 한 마을 주민들 한 삼백 명 좀 안 되는 정도가 등록이 돼 있었다 하고, 단기 일자리 정보가 나오면, 우리는 카카오톡인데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뭐 그런 거라든지 어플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계속해서 일자리가 이렇게 뜨는 겁니다. 몇 시간 동안 이렇게 어떤 일을 한다. 단순 사무부터 어려운 작업도 있, 있다고 합니다. 잠깐의 알바이기는 한데 또, 또 어떻게 보면 반나절 사용하기도 하고 해당 일자리를 통해 경제적인 이득도 취하면서 또 개인에 있어서는 그 일, 일을 하면서 뭔가 경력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기제로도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나기정에서는 보육시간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기회도 함께 지속적으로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예컨대 단시간 보육, 또 주민들의 공동육아 널리 알려져 있죠. 한번 사진 넘겨주시겠어요? 지금 저희가 간 데가 이 공동육아를 한 곳입니다. 저희 갔을 때는 이제 뭐 많은 분들이 계시진 않았는데 보니까 한 아이 한 세네 명의 한 어머니 한 두 분 정도 계시고, 그리고 선생님들 한 세네 분 계시더라고요. 어, 근데 이 나중에 온다고 했는데 하여튼 저희가 갔을 때는 많이 없었습니다. 음, 어, 서울형 키즈카페 정책 사업을 우리가 지금 추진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시간제 보육, 또 공동육아 정책 사업도 여기가 하듯이 저희도 또 서울시에서도 하고 있는데, 저희 인구 규모에 비해서 이 나기정에서 하는 거에 비해 우리 인구 규모에 비해서 사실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이 공동육아방 한 두 군데 정도 있고 많이 부족하죠. 더 많은 시설과 보육 정책이 제공될 필요가 있다고 느꼈고요. 특히 서대문구는 안산을 가운데 두고 권역별로 생활 반경이 나눠지는 만큼 권역마다 보육 환경을 다채롭게 제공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천연동에도 가족센터가 이제 생기고 있는데 그런 부분은 긍정적으로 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기정 마을의 정, 저출산 정책의 모토를 소개하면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책은 단순히 인구, 정, 인구 정책이기도 하지만 그 일자리 정책이기도 하고 나아가 최고의 노인복지 정책이다라고도 합니다. 초고령 사회 속 노인을 떠받칠 수 있는 미래 세대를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우리 사회를 유지시키는 것, 그것의 중요성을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사 일차에 다녀온 곳이고요. 사 일차랑 오 일차는 도쿄에서 모두 어, 다녀왔는데 사 일차 간 곳은 간다천 환상 칠 호선 지하 조정지입니다. 앞서 또 서, 저기 독일팀에서 수해 관련한 그 어떤 말씀 해주셨습니다. 최근 갑작스러운 폭우로 전국 곳곳에서 큰 피해가 발생하는데 저희 의원들 모두 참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어, 이런 큰 수해, 강수에 대비해서 일본에서는 수도권 지역의 수해 방지를 위해 지하 조정지가 곳곳에 조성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간 곳은 오십사만 톤의 물을 저장할 수 있는 세계 최대 규모의 저수시설이었습니다.
사진과 같이 지금 이렇게 보시는데 지금 서 있는 위쪽에 서 있는 위쪽에 두 사진은 이제 뭐라 그러죠? 관찰하는 씨씨티비 관제 시설입니다. 그러니까 위에 간다천이라는 하천이 있어요. 하천이 있는데 그 밑에 지하 저수 시설을 함께 조성을 한 겁니다. 그 간다천의 수위가 얼마나 되는지 이거를 보는 곳이 저 위에 두 사진이고, 아래는 이제 아래 중에 왼쪽에 있는 사진은 그 지하 저수지로 들어가기 전에 아, 보고 있는 곳이고, 오른쪽은 이제 그 안쪽에 그 기나긴 터널의 사진입니다. 사진 한번 쭉 계속 보여주시죠. 네. 개인적으로 궁금한 것이 있어서 물어봤는데요. 이렇게 조성해놓고도 걱정되는 거 있나요? 였어요. 제가 여쭤본 건. 근데 이 질문에 우리가 이 저수할 수 있는 규모의 강수보다도 더 많이 오는 것만 걱정되지 특별하게 걱정하는 게 없답니다. <laughs> 그 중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균열 지금 보여드리는 저게 있는데 한번 이제 만들어졌을 때 유지 관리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여기고 있어서 이 작은 균열들에 대한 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뭐 이렇게 측정기를 꽂아놓고 계속해서 관리 체크하고 있다고 합니다. 간다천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쿄 도심 한가운데 지나가는 하천입니다. 지금 이제 그 저수지를 보고 그 일대를 한번 쑥 돌아보면서 저희 의원들과 직원들이 사진 찍은 것들 모아서 올려드렸는데요. 사진에서 보는 것보다 사실은 원래 더 좁은 폭의 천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중호우가 내릴 때 가끔씩, 아니 대부분 바로 옆에 주거지에 침수 피해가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아예 그 천의 너비 자체를 확장하는 사업을 일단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 바로 붙어 있었대요. 거의 천과 천 사이로 집이 연결되어 있는 곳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싹 정리를 하고 아예 넓게 확장을 했고 밑에 지하 저수지까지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음, 기후변화로 인해 이번처럼 강한 비가 어쩌면 더 잦아질 겁니다. 그만큼 우리 구도 수해 피해의 안전지대가 아님을 인지를 해야 합니다. 지난 삼십여 년의 기후만 생각할 것이 아니고 강한 피해를 대비하여 어, 다양한 방제 대책을 준비할 때인데, 우리 홍제천의 경우도 한 사 년 전에도 북가좌 지역에 일대 그 침수 피해가 있어서 보상해드렸던 적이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어, 우리도 안전지대가 아니면 인식을, 인식을 하고, 뭐 현재 우리 서울시 계획에는 이런 지하 조정지 계획이 우리 구의 경우는 없는데 그런 내용들도 우리가 또 수립할 수 있는 것들을 적극 제안할 필요는 있다고 보고요. 이 지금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게 지하 조정지가 실제 어떻게 운영되는 건지 모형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주민들이 우리 수해 관련한 안전 시설들을 우리가 어떻게 운용하고 있는지 이해하기 쉽게 정보 제공해 주는 것도 굉장히 우리 주민들한테는 또 이득이 되는 이야기다. 또 그 이를 통해서 안전에 대한 필요성, 또 수해, 수해가 발생했을 때 우리는 어떤 대책이 있고 어떻게 이동해야 되는지 동시에 또 교육할 수 있는 좋은 방안이라고 보거든요. 이런 것도 우리가 좀 착안할 필요가 있다고 보았습니다. 물 막 쏟아지고 저기 밑으로 지하조정지에 들어가는 겁니다. 넘겨주시죠.
오 일차에는 도쿄 임해 광역 방재공원이라는 곳을 다녀왔습니다. 이곳에 가게 된 계기는 방재 시스템에 대해서 체험 교육을 일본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나 직접 한번 보고 배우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곳의 안전체험 교육, 교육은 지진 발생 후 칠십이 시간 동안의 생존 능력을 키우기 위한 학습이었습니다. 이 체험 활동을 하기 전에 먼저 이 방재 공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듣고 시설이 무엇이 있는지 대충 이제 브리핑을 들은 다음에 바로 체험을 하러 갔었는데요. 여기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왜 칠십이 시간 동안의 생존 능력을 키우기 위한 것이냐. 여기 지진이 발생을 많이 하잖아요. 이 지진이 발생할 때 교통이 마비되고 구조활동이 시작이 되는데 그때까지 첫 구조가 시작되는 시점이 삼 일 정도랍니다. 그러니까 삼 일 동안에는 다른 어떤 국가와 주변의 도움 없이 본인이 개인이 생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 그래서 삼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의원들이 지금 보시면 우측 하단에 이제 태블릿 피씨가 한국어로 돼 있는데 이 태블릿을 들고 학습 현장에 투입이 되는데요. 어떤 상황을 설정한 겁니다. 아까 그게 다시 잠깐 뒤로 보내주시겠어요? 이게 뭐 엘리베이터, 십 층 엘리베이터에서 뭐 이렇게 뭐 갇혔다, 뭐 떨어진다, 뭐 이렇게 해서 이 상황에서 당신은 어떻게 할 것입니까? 뭐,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넘겨주시죠 이제. 상황을 설정하면서 세트장마다 어느 구간에 가서 그 상황에 어떤 대처를 할 것인지 퀴즈가 계속 제공이 되고요. 틀리면 틀렸다, 맞으면 맞다. 그래서 이 상황에 이렇게 해야 된다 알려주는 겁니다. 따로 뭐 특별하게 가이드가 계속 그 마이크 잡고 설명을 안 합니다. 또 뭐 주변 지금 밑에 칸들 보면 이제 방제 설비들이 막 있고 막 그러는데 뭐 어떤 경우는 벤치를 뭐 뜯어내 가지고 뭐 역으로 뭐 따뜻하게 뭐 불을 만들어내고 뭐 <laughs> 뭐 여러 가지 생존 방법을 가르쳐주는 현실적인 내용들 위주로 어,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일본의 경우는 다이소 같은 백엔샵 그래서 방제 물품들을 많이 판매한다고 합니다. 저희 이, 이곳 체험 시설에서도 다 끝나고 나왔을 때 방제 물품들, 뭐 수, 수년을 견디는 식제품을 비롯해서 이런 방제 물품들을 전시 겸 판매를 하고 있던데 그 정도로 재난에 대한 일본 시민 의식이 특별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넘겨주시겠어요? 저희가 아, 지금 이게 긴급 재난 문자를 일본에서 받아, 받았을 때 그 문자인데요. 오 일차 마치고 오 일차에 도쿄 나리타 공항에 저희가 도착해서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아시아나 항공을. 바로 옆에는 에어부산을 기다리는 다른 팀, 다른 분들이 계셨고 대부분 한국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도쿄 인근 지바현 앞바다에서 진도 육 점 이 규모의 지진이 발생을 했습니다. 공항에서는 약 한 진도 삼 정도의 흔들림을 저희가 경험을 한 거고요. 근데 그때 다른 쪽에 뭐 일본인들은 이 고정된 무언가를 잡고 대처하고 있고, 반면에 이 한국행 비행기를 기다리는 저희 <laughs> 한국인들은 다 그냥 멀뚱멀뚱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아, 그만큼 아, 우리가 얼마나 재난에 대비가 안 돼 있는지 피부로 느꼈는데 갔다 갔다 한국 돌아오자마자 경험한 것이 서울시의 그 오발송된 재난 문자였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저희뿐만 아니고 대부분의 서울 시민도 재난 발생 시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를 것, 모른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던 경험이었을 겁니다.
저희는 사실 일본에서 이제 수해 피해 빼고 다 겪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시 본론 돌아와서 이 체험시설은 정부와 도쿄도가 운영을 하는 시설이었는데 저 개인적으로 한 가지 더 물어봤던 건 지자체마다 소규모 체험시설이 있는지 궁금해가지고 여쭤봤거든요. 근데 지자체마다 있긴 하답니다. 있긴 한데 소규모라서 추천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뭐 어떤 지자체 같은 경우는 요즘 비 많이 와서 문에 갇혔을 때 수압이 너무 세가지고 문 못 열고 막 이런 것들 때문에 갇혀서 못 나오시고 그대로 익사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런 경험들을 지자체, 어느 일본 지자체에서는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시설을 만들어서요. 근데 그런 특징적인 거 외에는 큰 규모의 것들을 배우려면 이런 광역 단위로 오는 게 좋다라고 추천은 하던, 하더라고요. 저희 서대문구에서는 주로 초등학교에서 뭐 소화기 사용법이라든지 뭐 일부 뭐 체험 활동, 또 동영상 등의 재난안전 교육을 실시하고 있을 텐데요. 사실 서울 내 소방청에서 운영하는 큰 규모의 안전체험관도 한 두 군데 정도 있습니다. 경기도에도 있고요. 이천 쪽인가? 아무튼 이런 대규모 체험시설도 주기적으로 방문할 수 있게끔 저희가 좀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도 좋은 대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직간접적으로 재난 상황을 체험하고 생존 대책을 체득할 수 있는 기회를 적극 장려할 수 있으면 좋겠다 봅니다. 저희 사업이 그 이천만 원 규모입니다. 더 많은 예산을 들여서라도 재난안전 교육 사업 확대를 서대문 구정에 제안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서 재난관리기금을 좀 효율적으로 또 사실 그 쓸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교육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요. 좀 사용하는 거에 고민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기타 차관 사안입니다. 저희 일본 팀 지금 저희 지하철 신칸센도 타고, 아, 왼쪽은 지하철이고 상단에서 왼쪽 지하철, 가운데는 신칸센, 오른쪽도 신칸센, 아래는 이제 지하철 탄 겁니다. <laughs> 표도 끊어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모아서 사진도 찍었었는데요. 그 말고도 기관 공식 방문 전후로 그 방문한 곳 주변 마을을 항상 꼭 걸어봤습니다. 편의점도 한번 계속 계속 들어가 보고요. 재래시장도 가보고 그랬습니다. 모든 대중교통버스가 저상버스라는 점, 그래서 현재 중앙정부, 우리 정, 우리나라 중앙정부와 서울시도 장애인의 이동 편의를 위해 버스 교체는 앞으로 전기 저상버스로 교체한다고 하는데 우리 경, 우리 구의 경우도 어, 좀 특출나게 마을버스에 대해서 신속하게 교체하는 방향도 함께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다 싶고요. 이 지금 보시다시피 되게 모든 도시가 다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자전거를 많이 탑니다. 우리 서울이랑 되게 비슷한 구조라고 느껴졌는데 생각보다 자전거를 많이 타더라고요. 그거는 그만큼 또 주정차 관리가 잘 돼서 또 관련 주차장법과 관련한 법제도도 잘 되어 있는 나라다 보니 자전거 활용이 잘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도보로 지역을 걷고 신칸센으로 긴 장거리도 이동해보고 도쿄 내에서 지하철을 타며 이런 일본이라는 나라를 최대한 많이 경험해보려고 짧은 사박 오일이었지만 경험해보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일본 방문기관에서는 모든 자료를 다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제공을 하더라고요.
버스가 떠날 때는 저희 우리가 버스 타고 이제 떠날 때는 보이지 않, 저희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계속 이렇게 <laughs> 손으로 배웅을 해주더라고요. 일본 특유의 그러한 친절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오후 공무국외출장 심사위원회까지 마치고 나면 결과 보고서가 의회 홈페이지에 업로드될 겁니다. 기타 의원별 차관 사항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그 자료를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일본에 다녀온 내용들은 다 말씀드렸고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출장에 다녀온 사안들 블로그와 에스엔에스에 또 공유드리고 주민 여러분께서 궁금하신 사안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의원들 모두 그럴 거고요. 어, 다만 이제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당초 저희가 예전에 한번 자유발언이었나요? 신상발언으로 어, 따로 주민보고회를 한번 개최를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어, 아쉽게도 본회의 중에 보고하는 것만으로 어, 이 주민 보고를 대체하는 걸로 마무리가 되게 됐는데요. 어, 제가 그 내용을 제안을 드렸던 이유는 주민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내용에 대해서 자유롭게 질문도 하시고 또 답변하면서 저희도 더 배우고 새로운 생각도 할 수 있는 정책 제안도 수렴할 수 있는, 그래서 무엇보다 구민 여러분이 내신 세금으로 출장을 다녀온 만큼 더 많은 주민들께 우리 의원들이 보고 들은 내용을 공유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말씀드렸던 겁니다. 아, 그런 행사가 앞으로는 꼭 진행됐으면 좋겠다. 진행되지 못해서 참 아쉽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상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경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